아, 사모님, 사모님, 얼른
사모님, 얼른 일어나세요.
어이,
일어나세요.
사모님,
어, 깨우지 마.
사모님,
사모님,
대리 출석이나 좀 해줘.
이러시면 안 돼요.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어? 어?
왜 저러시지?
왜 저러시지?
아, 아, 이게 무슨 상황이야? 배달음식 잘못 먹고 죽어서 천국 온 건가? 한지혜 씨, 여기 박 대표님이랑 함께 사시는 집이잖아요.
맞아요, 사모님.
한지혜? 내가 보던 소설 속 악역 이름이잖아. 어머! 그럼 내가 책 속에 들어온 거야? 한지혜. 소설 속에서 잠깐 나왔다 사라지는 조연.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 전우랑 맺은 약속 하나 때문에 벙어리 대표랑 결혼한 그 한지혜? 내가 지금 너한테 말하잖아, 이 벙어리야! 결혼한 지 석 달 동안 주고받은 메시지가 열 개도 안 돼! 너 같은 인간이랑 사는 게 무슨 의미 있냐고! 벙어리랑 결혼한 뒤 분하고 억울한 마음에 매일 술에 취해 화풀이만 하며 결국 한밤중에 광란에 질주를 하다 차가 통제를 잃는 바람에 그대로 죽고 만다. 우리 남편이 강북의 최고 부자라니. 와,
고려시대. 아야, 충격으로 정신을 그만 잃어버리신 게 분명해.
게다가 와이프한테 잔소리도 못하는 벙어리라니.
이상하네.
뭘 저렇게 좋아버리는 거지?
어, 이, 이, 어, 음.
아, 이렇게 좋은 인생 놔두고 자살을 해? 제정신 아니네.
사모님, 혹시 머리라도 다친 거 아니야? 횡설수설하잖아.
함부로 말하지 마.
대표님 오셨어!
아, 얼른 정리해요.
아,
아, 급해요.
얼른 서두르자!
빨리.
빨리 정리해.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서 이쪽.
벙어리 남편 얼굴이나 한번 볼까? 대체 얼마나 가파처럼 생겼길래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한 거지? 이 얼굴, 이 피지컬, 돈 한 푼 안 들이고 가질 수 있는 내 합법적인 남편이라고?
대표님!
대표님!
사모님, 사모님께서 요구하셨던 이혼, 대표님께서 동의하셨습니다.
뭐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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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혼 못해! <laughs> 자기야, 우리 앞으로는 싸우지 말고 잘 살자. 세상에서 최고로 행복하게. <laughs> 아, 아, 이건 제가 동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특히 오리구이, 개구리, 랍스터 같은 애들이요. 근데 여기서 일하면 한 달에 얼마나 받아요? 고향은 어디세요? 고, 고생이 많으시네요. <laughs> 어? 어쨌든 내 든든한 물주 남편이니 사이좋게 지내야겠지? 자기야? 우리 앉아서 얘기 좀 할까?
어떻게 어떻게 사모님이 대표님 앞에서 얘기라는 단어를 꺼내다니.
하마터면 죽을 뻔했으면서 어떻게 아직도 저렇게 눈치 없는 소리를 해. 대표님께서 화내시겠네. 자, 어서 앉아. <laughs> 나랑 얘기하고 싶어 할지 모르겠네. 음, 아...
음.
저기, 다음부터 이런 건 그냥 고개만 끄덕여도 괜찮아. 어머, 근데 글씨 진짜 잘 쓴다. 필체에 힘이 있네.
따로 배웠어.
어머, 손도 진짜 예쁘다. 역시 잘난 사람은 굶어 죽을 일은 없겠네. 혹시 나중에 파산하면 인터넷에서 섹시 서예 유튜버로 활동해도 되겠는데? 혹시 그런 영상 본 적 있어? 복근 있는 남자가 웃통 까고 글씨 쓰는 거. 댓글 보면 다들 난리거든. 오빠, 내 몸에다 글씨 써줘! 라고. <laughs> 난 그런 영상 안 봤어. 난 되게 건전한 사람이야. 내 친구가 보여줘서 한번 봤어.
마지막 두 개만 질문할 수 있어.
어, 질문 두 개라. 내가 말이 이렇게 많은데 혹시 시끄러워? 아, 마지막 질문은 저기 있는 물을 내가 마셔도 돼? 어, 아까 저 요리 좀 짜서. 고마워. 하,
대화를 저렇게 오래 한다고?
하. 물주 남편이 날 싫어하지 않는다는 건 앞으로도 이 별장에서 한 푼도 안 내고 계속 살 수 있다는 거잖아.
어? 미안해. 아휴, 애석하지만 남편은 나한테 아무 관심도 없으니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림의 떡이지. 아휴, 그만 생각하자. 생각은 좀 변태이긴 하지만 몸만큼은 건전해야지. 걱정 마. 넘지 말아야 할 선은 나도 아니까 절대 함부로 건드리지 않을 거야. 나 나름대로 건전한 사람이야. 여자 말을 믿나? 남자들이란 순진하다니까. 좋아? 대답 없으면 오케이로 받아들인다. 음. <laughs> 다음은 어디에 할까? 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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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게 내가 그, 그 꿈을 꿨어. 꿈에서 허스키를 봤는데 강아지를 쓰다듬는 거야. 나 변태 아니야. 아니라고. 진짜 아니다.
강아지 이렇게 쓰다듬어?
어, 예. 아, 한지혜! 어떻게 살려달란 말 한마디 못한 사람한테 짐승만도 못한 짓을 해, 한지혜! 짐승 변태! 아, 아, 이 짐승아!
사모님, 얼른 일어나세요. 출근하셔야죠. 늦으시겠어요.
뭐라고요? 취직도 못한 백수 대학생이었는데 내가 출근한다고?
사모님, 이건 대표님이 챙긴 용돈입니다.
하, 어, 아, 전생에선 내 자리 비번으로 천 원 돈을 지켰는데 이번 생에선 이런 블랙카드가 한 다발이라니! 자기야, 내 전부를 걸고 당신 하나만 사랑할게. 응. Hi. 아, 네, hi. 아, 네. 맙소사, 내가 방송국에서 예능 작가로 일하게 될 줄이야. 인생이 왜 이렇게 갑자기 잘 풀리는 거지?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아자, 아자, 화이팅! 녹화 현장에 대본 갖다 줄 사람 필요한데 누가 갈래? 어, 제가 갈게요. 네. 어?
아니, 뭐야?
아니, 저 왜 저래?
어?
아니, 무슨 일 있나?
갑자기 왜 저래?
뭐야, 왜 저래요? 뭐야, 평소 모습이 아닌데? 어디 아픈가? 그러게, 왜 저래? <laughs> 어? 어?
지혜야, 어디 가는 거야? 내가 태워다 줄게.
박준우네 회사 직원이네. 겉으로는 세상 둘도 없는 절친인 척하지만 사실 나쁜 년이잖아.
어, 빨리 빨리.
뭐, 공짜 차인데.
안 타면 나만 손해지. 예나야. 자기야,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잖아. 어? 이 옷 신상이지? 응? 엄청 비쌀 텐데. 역시 박준우라서 클래스가 다르다니까. 얼굴도 잘생겼잖아. 근데 벙어리인 건 좀 아깝다. 너 속상한 일 진짜 많겠네?
보이스펜? 이걸 노리고 있었구나.
속상하긴 뭐가 속상해. 벙어리가 얼마나 최고로 좋은데 부부싸움 할 일이 없잖아. 매일 아침 수백 평짜리 별장에서 눈을 뜨고 집사만 여덟 명이 날 챙겨주는데 이런 인생이 로또 맞은 거랑 뭐가 달라? 응? <laughs> 아니지. 로또는 세금이라도 내야 하잖아. 난 그것도 안 내는데. <laughs> 응? <laughs> 아, 지혜야. 넌 너무 착해서 탈이야. 힘들면서 억지로 센 척하는 것 좀 봐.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힘든 거 있으면 다 말해봐. 우리가 어떤 사이냐? 네가 날 질투해서 이딴 보이스펜으로 함정이나 파고 어떻게든 날 끌어내려서 그 자리 뺏으려는 사이지. 똑똑히 들어. 네 다른 그딴 짓 좀 작작하지. 대체 가면을 몇 개나 쓰고 다니는 거야. 꺼져! 꺼지라면 꺼지지 뭐. 흥. 아, 잠깐만. 이거 내 차잖아. 네가 내려!
하, 아무래도 내 차를 한 대 뽑아야겠네. 그래도 남편 카드를 막 쓰는 건 좀 찔리는데. 음, 아, 그럼 남편한테 퇴근하고 같이 쇼핑 가자고 해볼까? <laughs> 난 천재인가 봐.
대표님, 올해 일 분기 저희 본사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그중에서도 강해지사의 성장세가 눈에 띄게 돋보이거든요. 어?
어?
어? 에?
응? 뭐지?
무슨 중요한 소식이길래 다섯 번이나 연달아 보내는 거지?
급한 소식인가? 이게 무슨 일이래?
주식시장이 뒤집힌 건가?
헉, 설마 사장님한테 아주 급한 연락이라도?
회사 전략 방향이 바뀌기라도 했나? 아예 또 회의 길어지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비정상사태인가?
조심해야지.
속보 완전 대박 소식! 한영백화점에서 전품목 삼십 퍼센트 세일한대. 같이 갈래? 확인하면 답장 줘! 하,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했나? 대답 안 하는 것도 끔찍하지만 뜨거운 관심도 감당하기가 힘들겠지.
오늘 야근을.
야근 중이구나. 그럼 답장하면 안 되겠다. 방해될 텐데. 나 진짜 배려심 깊네. <laughs>
대표님, 벌써 휴대폰을 몇 번이나 보셨습니다. 사실 답장이 없는 게 곧 대화를 끝내자는 의미거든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렸네요.
참, 내가 자기 카드로 한정판 차 한 대 뽑았어.
차를 뽑고 보고까지 하시네요. 이모티콘까지 있는데요. 이 정도면 최소 람보르기니는 될 것 같은데. 사모님 오늘 결제 내역이 스무 건이고 토탈 사용 금액이 이십삼만이라고요? 이건...
오! Hi!
아이고, 대표님 조심하십시오.
<laughs> 어? 이렇게 만난다고? 퇴근했어? 짜잔! 내가 새로 산 에르메스 오렌지 한정판 전동 스쿠터야. 색깔이 살짝 다르긴 한데 그래도 진짜 이쁘지? 어, 와, 이것 봐. 야광시계도 사은품으로 줬어. 보여줄게. 봐봐.
달콤하게 내 귓가에 퍼지는 안녕이 전부 너였으면 바래온 티비 다시 못 느낄 설레임 하늘 핑 뜯긴 물이 들고.
명탐정 코난 같지 않아? 퓨퓨퓨! 어, 잠깐만! 마이멜로디도 있어. 봐봐. 이건 마이멜로디고 이건 헬로키티야. 하... 하... 어, 아줌마! 이렇게 멀쩡한 갈치튀김을 왜 버려요? 이거 달짝지근하게 졸이면 밥 다섯 공기는 뚝딱 하겠는데?
사모님, 이건 사모님 어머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친정에서 보낸 건 격 떨어진다고 사모님께서 저더러 그냥 바로 버리라고 했잖아요.
아유, 앞으로는 버리지 마세요. 오늘 저녁은 이걸로 해요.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응?
하... 몸주인아, 대체 무슨 생각으로 산 거야? 나는 고아라서 어릴 때부터 가족 사랑 같은 건 받아본 적도 없는데 넌 이렇게 좋은 부모님이 있는데도 소중한 줄 모르다니. 아, 그래. 어차피 네 몸에 들어온 이상 내가 대신 효도라도 해야지. <laughs> 자기야, 내일 친정 가서 밥 먹고 올 거니까 저녁은 기다리지 마.
혹시 같이 가줄까?
아니, 괜찮아. 나 혼자 갔다 올게.
알았어. 그럼 기사랑 같이 가.
응? 이것 좀 먹어봐. 매콤 갈치조림인데 진짜 맛있거든. 우리 친정에서 보낸 거야.
저기, 대표님께서 매운 걸 전혀 못 드시는데요.
어? 몸은 이렇게 핫한데 매운 거 못 먹네. 진짜 하나도 안 맵게 한 건데.
어머머.
아! 아, 미안해. 어, 미안해. 아, 엄청 비싼 거지? 내가 닦아줄게.
어, 어, 어,
어, 오십만이라고? 내가 꼭 깨끗하게 닦아줄게.
어, 어,
깨끗하게, 깨끗하게. 아, 네, 닦아줄게.
아,
어머! 어, 진도가 이렇게 빠르다고? 얼른 어르신께 알려야지. 손자가 곧 생기실 거라고.
아, 국진 아저씨, 차가 너무 튀니까 밖에 세워두고 기다려주세요.
예, 예.
음.
지,
에,
지혜야.
어, 어.
아,
아이고, 우리 딸 왔네.
엄마. 어, 어, 어,
자, 얼른 들어와.
자, 얼른 들어와, 얼른.
어.
얼른 앉아,
아,
우리 딸, 사과 먹어봐봐.
우리 딸. 사과 먹어봐봐. 우리 딸 진짜 간식도 좀 먹고.
어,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빠, 엄마, 미안해.
음.
결혼하고 이렇게 한참 지나서야 찾아뵈서.
다 우리가 못나서 그렇지. 너한테 아무것도 못해주고 그쪽은 제발 가라. 시집가서 고생 많았지.
아니야.
걱정 마. 엄마 아빠가 도와주지는 못해도 절대 네 짐은 안 될 테니까. 네 결혼 소식 엄마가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 너도 알잖아. 우리 집안 친척들 괜히 알리면 더 귀찮지.
응.
아유, 살 빠졌네. 시집살이 힘든 거 아니야?
음, 음.
너한테 못되게 굴면 그냥 집으로 와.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 괄시받을 필요 없어.
그래, 그런 꼴은 못 보지.
엄마 아빠 걱정 마. 나랑 있으면 말 못하고 당하는 건 그 사람이니까. <laughs>
<laughs>
근데 그 사람 말을 못하는 건 어떻게 된 거니? 계속 말을 못하는 거야?
집에 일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 그게 무슨 함묵증이라나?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심리적인 문제라서 매주 의사 선생님도 만나고 있으니까 다시 좋아질 거래.
음, 그럼 다행이네.
응, 응. 응? 이 시간에 누구지?
누구긴 누구겠어. 세아가 요즘 돈 많은 남친 사귀었거든. 이모네가 어제부터 입이 근질근질한가 봐. 자랑하려고 작정했다니까.
왜 그렇게 자랑을 못해서 난리래?
어머나, 지혜야. 너도 오늘 와 있었네? 이 사람들은 몸주 사촌 언니네 가족이다. 어릴 때부터 몸주네 가족이랑 사사건건 비교하고 뭐든 이겨먹으려고 했던 사람들. 지혜야, 너 혹시 오 개월 만에 오는 거 아니니? 계절이 바뀌어서 여름이 다 됐는데 딸 노릇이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야? 언니, 진짜 대단하다. 뭐? 언니! 어? 신체 컨트롤 능력 대단하다고 일 분에 팔백 번 움직이네. 반지 자랑했다, 팔찌 자랑했다.
음, 음.
아, 이 반지 말이야. 이건 내 남친이. 누가 물어봤어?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언니 남친한테 관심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영이야.
지혜야, 너 우리 세아랑 동갑이지? 올해 스물다섯 맞지? 아직 남친 없지? 이모가 한 명 소개해줄까? 우리 회사에 괜찮은 총각이 하나 있거든. 돌싱이긴 한데.
<laughs>
사람은 참 착실해. <laughs>
이모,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면 언니한테 소개해줘야죠.
어?
세아는 필요 없어. 남친이 있거든. 연봉이 십억인데 세아한테 가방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엄청 잘해준다니까. <laughs>
괜찮아요. 언니가 나중에 헤어지면 그 다음으로 대기하면 되잖아요. 야, 너 진짜?
지혜야, 젊은 너보다 인생 경력이 더 풍부한 어른으로서 한마디만 해주마.
이모부, 저도 아랫사람으로서 한마디만 드릴게요.
아, 아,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 필요한 건 말이 아니라 돈이거든요.
아니, 이 기집애가.
박씨그룹이 팔십억 달러에 해외 자동차 브랜드 슬러트를 성공적으로 인수하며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판도를 열었습니다.
저 얼음 왕자님 얼굴 집에서보다 더 차가워 보이네.
이제 알겠다. 지혜가 왜 남자를 못 만나는지. 다들 봐봐. 눈만 높아가지고. 꼴에 티비에 나오는 대기업 대표나 쳐다보고 있고. 그렇게 쳐다보면 그 사람이 네 남편이라도 되니?
그러게. 내 남편일 수도 있잖아.
인수 이후 우리 그룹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며 이는 기존 대비 십 퍼센트 포인트나 상승한 수치입니다.
인치님들께 소개 좀 할게요. 사실 이 사람이 제 남편이거든요.
어...
구도신이치 사랑해.
저기, 희철이 형. 아, 대표님이 또 무슨 비밀 지시라도 내리셨어? 나한테 일본 기업가를 한 명 조사하라고 하셨는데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은 만화 캐릭터란 말이야. 쿠도 신이치란 사람 알아봐줘. 늘 눈빛만 봐도 추우신지 배고프신지 화가 나려 하시는지 다 알 수 있는데 그런데 지금은 도무지 그 마음을 읽을 수가 없네. 어...
<laughs>
지혜야, 젊은 애가 그렇게 뜬구름 잡으면 안 돼. 우리 세아 좀 본받아라. 남친이 연봉이 십억이 넘어. 티비에 나오는 기업가랑 별 차이도 안 난다니까. 그게 어떻게 차이가 안 나? 상장사 임원들도 연봉이 십억 넘는데 하물며 그룹 대표만 더 높겠지.
음.
그 사람들이 돈을 아무리 많이 벌면 뭐해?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지혜를 좋아할 리가 없잖아. 내가 언니 대신 딸 교육 좀 해주는 거야. 분수를 알아야지. 눈만 높으면 안 된다고. 우리 딸은 네가 대신 가르칠 필요 없어. 그리고 우리 딸이 뭐가 어때서? 얼굴 예쁘지? 성격 좋지? 아무리 훌륭한 남자라도 우리 딸이 절대 밀리지 않아.
음, 엄마 최고.
<laughs> 흥.
음.
자기야.
음.
밥.
봐봐, 네 형부 될 사람이야. 이건 새로 뽑은 벤츠고. 마침 가는 길인데 우리가 태워줄까? 고급차 타는 게 어떤 기분인지 너도 한번 느껴보게. 네가 버는 그 쥐꼬리만한 월급으로는 평생 가도 이런 차 못 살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요, 차 있어요.
어?
그냥 가게? 혹시 전동 스쿠터 찾으러 가니? 스물다섯이나 먹어가지고 몇백만 원짜리 중고차 하나 못 사다니. 아는 사람들은 방송국 다닌다고 하니까 좋게 보겠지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영락없이 배달 알바생인 줄 알겠다. 야. <laughs> 언니랑은 비교도 안 돼. 이 더위에도 돼지를 꿀꺽 넘기는 사람한테 상대가 돼? 지금 우리 자기한테 돼지 대가리라 한 거야? 아닌데? 아닌데? 저기요, 전 그쪽 욕한 적 없어요. 아, 아 자기야, 자기야, 화내지 마.
응?
질투해서 저러는 거야. 이렇게 훌륭한 남친이.
응.
벤츠까지 몰고 데리고 오니까 배가 아파서 그래. 꼭 저렇게 없는 것들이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거든.
그러게, 너 질투하는 거잖아.
내가 꼭 자랑해야 하나?
자랑해봐, 어디 한번 해보라고.
어디 한번 해보라고.
얼마나 대단한지 보자. 국진 아저씨, 차 가지고 들어오세요. <laughs> 아주 연기하고 자빠졌네. 너한테 진짜로 고급차가 있어? 그럼 내가 라이브로 똥 먹방할게. 좋아?
그래, 우리도 먹겠어.
나도 먹을 거야.
아예 대야로 퍼와.
다들 직접 말한 거예요. 그때 가서 언니 그 잘난 남친한테 아주 큰 걸로 싸달라고 해요. 아직도 어제는 너 어디까지 가나 보자.
응.
이 사기꾼.
어머머. 어? 어?
오, 이건 롤스로이스 아니야?
롤스로이스? 비싼 거지? 벤츠 열 대 정도 사는 거 아니야? 설마 진짠가?
말도 안 돼. 택시비도 아까워하는 애야. 그런 애가 어떻게 이런 차를 타?
제 아가씨 타시죠?
응?
어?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